안녕하세요. 복음기도신문의 오늘의 열방입니다. 정의당이 지난 6월 29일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가 한국교회 내에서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4,500명에 가까운 목사님들과 신학교 교수들이 성명을 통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해 대대적인 반대에 나섰습니다. 지난 12일 전국 17개 광역시도 기독교연합과 전국 226개 시군구 기독교연합이 조선일보의 성명서 광고를 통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시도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성명서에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는 전국 목회자 4,100명의 실명도 공개했습니다. 전국 기독교연합은 문재인 정부와 여당을 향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동성애를 합법적으로 조장하여 건강한 가정을 해체하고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인 도덕을 파괴하며 에이즈의 창궐을 유발할 것이며 더 나아가 헌법에 보장된 자유, 즉 신앙과 양심, 학문과 표현의 자유가 현저히 침해받게 될 것이며 결국 선량한 다수가 역차별을 받게 되는 소수자 특권의 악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법은 교회의 본연의 사명을 억압하여 결국 교회를 고사시키고자 하는 것으로 이는 필연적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국 기독교연합은 또 정세균 국무총리가 지난달 8일 정교예배 외의 모든 모임을 금지하는 명령을 내린 것에 대해 이는 헌법에 명시된 종교의 자유에 위배되는 심각한 조치라며 더 나아가 총리령 신규 예배 모범까지 강요하는 발상에 전국 교회는 아연실색할 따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국 기독교연합은 대통령과 정부 여당과 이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은 헌법을 준수하고 수호할 것을 5천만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명령한다며 망국적 악법인 소위 포괄적 소수 차별금지법 제정을 천만 성도의 이름으로 강력히 규탄하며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11일에는 전국 36개 신학대학 376명의 교수들이 한국 기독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해 반대 입장을 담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에서 우리들은 사람은 모두 평등하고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이라며 그러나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우리 사회에서 차별을 없애자는 명목적인 취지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다른 생각을 가진 국민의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억누르는 법이 되기에 우리들은 이 법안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만일 이 법안이 통과되면 대한민국의 모든 교육 현장에서는 다양한 성 정체성과 성적 지향을 모두 포용하여 결국 동성애 등도 정당한 것이라고 가르쳐야만 한다고 법안 32조를 근거로 주장했습니다. 즉 동성애와 소위 제3의 성의 표현 등이 잘못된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자유가 박탈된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 기독교 학교에서는 자신들이 믿는 바와 다른 교육을 하게 되기 때문에 기독교 학교의 존재 근거를 해치게 됩니다. 또 기독교 학교의 교직원들과 재학생들이 동성애를 옹호하는 주장을 해도 그들을 제재할 수 없게 된다고 법안 3조 1항을 근거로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 신학교에서조차 동성애가 죄라고 가르칠 수 없게 되어 기독교 학교의 설립 정신, 운영, 그리고 교육 내용에 치명적인 손상이 가해집니다. 신앙의 자유를 침해하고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 외칠 수 없게 하는 법을 막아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체제를 수호하는 미국에서 주요 언론과 기업들이 마르크스 이론을 교육하는 중국 대학과 협력하면서 마르크스주의에 경도된 다음 세대를 키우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CNN, 뉴욕타임스, 파이낸셜 타임스, 비즈니스 위크, 워싱턴 포스트, 로이터, 블룸버그 등 미국의 주류 언론 매체들이 마르크스 이론을 저널리즘에 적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중국의 교육기관인 글로벌 비즈니스 저널리즘 스쿨과 협력해왔다고 미국 보수 매체 내셔널 펄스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이 언론들은 글로벌 비즈니스 저널리즘 과정의 인력과 장비, 인턴십을 제공해왔습니다. 또한 미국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컨설팅 업체 딜로이트, 자선기금단체 나이트 재단 등의 대기업들은 스쿨에 자금을 댔습니다. 칭화대 언론학과 류빈재 학과장은 글로벌 비즈니스 저널리즘 스쿨 홈페이지 인사말에서 스쿨 운영 방침에 대해 정치적 방향성을 확고히 하고 마르크스주의 저널리즘의 교육 체계를 적극적으로 모색해 학생들이 마르크스주의 관점과 방법으로 사건을 관찰하고 처리할 수 있게 육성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학교가 중국 공산당이 언론사에 맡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운영된다는 의미인데요. 이런 공산당에 적합한 미디어 전문가 양성 과정의 강사진에 미국 주류 언론의 기자 및 언론인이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쿨에서 배출한 인력은 CCTV, 신화통신, 중국일보사, 인민일보 등 중국 공산당 매체뿐만 아니라 블룸버그 통신 등 서방 언론에 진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미국 주류 언론이 좌익 사상에 경도되어 있어 미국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는 주장이 미국 학자 및 언론 전문가들에 의해 줄기차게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번 내셔널 펄스의 보도는 미국 주류 언론의 좌경화를 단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사례로 여겨집니다. 또 내셔널 펄스는 지난 6월에도 중국 공산당의 자금 지원을 받는 영어방송 중국 국제TV에 CNN 출신의 5년에서 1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기자들이 근무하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 매체는 이들이 트럼프와 미국 정부를 비판하면서 중국 공산 정권을 옹호하는 내용을 다소 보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미국 주류 언론의 좌익 성향은 우리나라 언론에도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한국 언론은 CNN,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와 같은 매체를 주로 이용해 왔기 때문에 한국인이 보게 되는 국제 뉴스의 상당 부분이 좌익 관점으로 해석된 기사를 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현재 미국 언론은 꽤 오래전부터 다문화주의를 가져오는 PC, 즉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해석되는 이념적 정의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념적 정의는 세상을 억압하는 자와 억압받는 자로 구분하며 억압자에 대한 비판은 정당하고 피억압자에 대한 비판은 증오 발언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주류 언론이 갖는 사상적 배경에는 공산주의 이념의 근원인 마르크시즘을 문화와 인권의 관점에서 재조명한 네오 마르크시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오 마르크시즘이라는 프레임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항상 억압당하는 자가 있으며 이들의 관점에서 세상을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경찰 총격이나 체포 과정에서 흑인이 사망하면 자초지종이 밝혀지기도 전에 항상 경찰의 인종차별과 폭력 대응으로 몰고 가면서 언론이 인종 갈등을 부추깁니다. 최근 편의점에서 가짜 수표를 제출해 업소 주인의 신고로 경찰에 체포됐다가 과잉방어로 사망하게 된 조지 플로이드 사건 이후 BLM, 흑인이 중요하다는 운동으로 몰아간 데는 미국 언론의 역할이 큽니다. 또한 이들 미국 주류 언론은 좌익 성향의 민주당 입장을 대변하는 듯한 보도로 일관하며 보수적 가치관으로 정책을 입안하고 시행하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의 공화당에 대해서는 유독 날카롭게 보도하는 이중적 잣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일부 한국의 주류 언론이 동성애 문제를 소수자이기에 보호를 받아야 하며 낙태하는 여성이 여성으로 출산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억압받는 자이기에 그들의 주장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식의 보도는 포스트 모던적인 이념적 정의에 매여 있기 때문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미국 언론의 현실을 언론인들이 자각하고 이념적 편향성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또한 이들의 보도를 주로 신문과 방송을 통해 전달하는 국내 언론 매체 역시 출처의 다양화로 편향된 관점의 분석에서 벗어나고 성경적 관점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상 복음기도신문의 오늘의 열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